제가 만났던 내담자분 중에서는 정말 가족을 죽이기로 결심하시고 그 때를, 타이밍을 보고 계셨던 분도 계셨거든요. 근데 얘기를 들어보면 그 정도로 정말 죽이고 싶을 만큼의 어떠한 사건이 있었고 그게 이제 평생에 이제 그 분노의 감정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아, 내가 그냥 죽이고 나도 죽어야지 이랬던 제가 내담자분도 만났어요.
음.
근데 문제는 형태는 다를 수 있으나 이렇게 뭔가 분노 조절 장애가 있든 아니면 한마디에도 내가 너무 무기력감을 느끼고 스스로에 대한 스스로가 용납하거나 인정하, 나를 받아들일 수 없어, 나를 부인하게 되는 그런 극단적인 경우까지 갈 때 보면 감정을 차단해 버리는 경우에 이렇게 안 좋은 케이스, 극단적으로 가는 케이스들이 진짜 많더라고요. 그러니까 우리 또 특히나 한국 문화도 그렇고 교회 안에서도 내가 감정에 대해 솔직하면 뭐라고 하거든요. 너 왜 이렇게 예의가 없어? 너 싫어도 무조건 좋다고 해. 또 어른들이 말씀하시면 그냥 내내 하면 돼. 그러니까 특히 한국 크리스찬 안에서 저는 이 문제를 너무 많이 봐요.
음.
왜 이렇게까지 마음의 병이 심하게 왔을까? 왜 이렇게 조울증이 심하게 왔고 공황장애가 심하게 왔을까? 이런 병리적 현상까지 가는 청년들을 보면 대부분이 너무 착해요. 내 감정에 대해서 내가 아프면 아프다, 힘들면 힘들다, 내가 속상하면 속상하다, 화나면 화난다.
음.
좀 이런 나의 감정에 대해서 솔직하게 표현하고 표출하는 것도 전 되게 건강한, 어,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좀 그렇게도 한번 시도해 보시고, 제일 중요한 건 하나님 안에서의 우리 자존감 회복인 것 같아요. 누가 뭐라고 해도 <laughs> 나는 하나님 안에서 너무 소중한 존재니까 그게 그 중심과 뿌리가 어, 흔들리지 않는다면 누가 뭐라고 해도 단단해질 수 있는데 어, 그 부분부터 흔들리게 되면 정말 너무 쉽게 흔들리기 때문에 마음고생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
음.